자존감 그랬지만은 쭉 풀어서 말하면 자존중감이에요. 자존중감. 내가 가치 있는 존재다. 나는 높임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. 이런 느낌들이 자존감이에요. 자존감이 있으면 좋은 건 뭐예요? 자신이 있으니까 무슨 일을 줬을 때 그 일을 해내는 쪽으로 가요. 그러니까 자존감이 떨어지면은 학업이든 심부름이든 뭐든 그 일을 줬을 때 안 하거나 못하는 쪽으로 자기를 결정지어요. 그러니까 애들 자존감을 높여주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가정에서 높여진 자존감이 제일 탄탄하고 강한 자존감이죠. 그러니까 자신의 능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 자존감이 좀 높아집니다. 높아진 자존감은 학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, 친구들 사귀는 데 도움이 되고, 그죠? 또 뭔가 자기가 어떤 일을 맡아서 책임 있게 수행해내는 데 도움이 되고, 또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데 도움이 돼요. 내가 이래서는 안 되고 어떤 사람인데 이 물건을 훔쳐? 아니죠. 내가 어떤 사람인데 이렇게 쪼잔한 거 가지고 거짓말해? 그냥 솔직히 말하고 당당하게 야단 맞으면 되지. 이렇게 가는, 거기에는 모두 내가 괜찮은 사람이다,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하는 자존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넘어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자존감 있는 사람들은 자기 조절을 잘합니다. 그러니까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은 전혀 조절을 못해요. 그래서 폭력적이 되고 거칠게 돼요. 그리고 자기가 폭력적이고 거칠게 되는 걸 자기 자신이 막 촉진시켜요. 그래서 우리는 건전한 자존감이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이게 세종대왕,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이태석 신부, 또 윈프리, 또 오체불만족, 이런 정말 자존감 떨어지는 여건 속에서 자존감을 높여간 사람들이죠. 그죠? 이런 분들의 전기 같은 것들을 부모님하고 같이 읽는 것도 중요하고 그렇습니다.